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랑파이브입니다. 정말 오랜만이죠? 제가 이제 칠십삼 대 영상 올리고 이제 칠십오 이제 바로 문 앞까지 와서 좀 있으면 이제 칠십오 되거든요. 이백칠십오. 그래서 지금 영상 올리는데 정말 오랜만에 올리네요. 그쵸? 자, 이백칠십오가 음, 저는 뭐 크게 생각을 안 했는데 구만렙이라고 하시더라고요, 팬분이. 그래서 좀 기념이 될 만한 그런 랩이죠. 그쵸? 만렙이니까. 근데 음, 그냥 여기서 찍기로 했어요. 왜냐면 다른 데는 지금 뭐 지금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려면은 지금 굉장히 힘드니까 뭐 페리온 가서 뭐 한, 하, 하자는 그런 말도 있었는데 좀 힘들 것 같고요. 자, 이제 여기서 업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입니다. 정말 요번에 힘들었어요. 오래 걸렸고 그 영상도 못 만들고. 자, 말하는 와중에 업을 했습니다. 어, 가만 있어봐. 어, 백 퍼센트 한 다음에 넘어가야 되나 보죠? 어, 좀 더, 좀 더 잡아야겠어요. 됐습니다. 아, 이백칠십오 드디어 찍었습니다. 아, 여기 호텔 넘어오고 나서 지금, 지금 어센틱 포스 때문에 진짜 랩 올리기도 힘들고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팔월 안에 이백팔십을 지금 목표로 했었는데 그건 좀 힘들 것 같고요. 음, 되는 대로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 음, 지금 일단은 스탯을 찍고요. 지금 보니까 이게 스탯 힘이 거의 한 구만이 되던다고 하더라고요. 구만 정도? 구만 정도? 근데 지금 아직 뭐 너무 약해서 지금 보스모도 못 잡고 제네시스, 제네시스 무기는 꿈도 못 꾸고 있습니다. 그거 뭐 팔 개월 동안 여덟 번 잡아야 된다는데 그거 지금 뭐 상상도 못하죠. 자, 이렇게 이백칠십오 찍는 자, 모습 보여드렸고요.
하여튼 열심히 해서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또 물심양면으로 정말 저에게 또 이렇게 저희 채널 뭐 대문도 만들어주시고, 그리고 무슨 여러가지 제 영상 만드는 데 필요한 것도 만들어주시고 하는 음, 자련님께 정말 감사드리고, 모두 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모두들 항상 건강하시고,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데 음, 모두 이겨내서 앞으로 더 좋은 일이 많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전 요즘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. 좀 사업을 또 이제 시작하는 게 있어갖고, 제가 한 삼 년 정도 준비하던 사업이 있었는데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바쁘고 또 상향도 해야 되고 여러모로 힘드네요. 그래도 음, 삼백 목표를 했으니까 삼백은 찍을 겁니다. 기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그냥 즐기면서 하겠습니다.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파이브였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